옛날 옛적 태백산의 깊은 숲속에는 강대한 힘을 지닌 수호신이 살고 있었다. 그 수호신의 이름은 백룡이라 불리며 그는 태백산의 모든 생명을 감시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다. 백룡은 태백산의 봉우리 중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천제단에 거주하며 사계절 내내 태백산의 변화를 주시하였다. 사람들은 백룡을 존경하고 그에게 제사를 지내며 마을의 안녕과 풍요를 기원했다. 태백산 주변의 마을들은 백룡을 받들어 매년 봄마다 천제단에서 특별한 제사를 올렸다. 이 제사는 일명 백룡대제라 불리며 마을 사람들은 며칠 전부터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하고 각종 재능과 예술을 동원한 공연을 선보였다. 제사가 열리면 천제단은 마치 축제의 장처럼 활기가 넘쳤다. 사람들은 백룡에게 돼지머리와 쌀, 절묘하게 조각한 연꽃 등을 올리며 감사를 전했다. 특히 마을의 가장 선량한 장로가 제사장이 되어 사람들을 대표하여 백룡에게 기원문을 낭독했다. 어느 해인가 유독 그 겨울은 사납고 추웠다. 눈은 끝없이 내렸고 짐승들은 모두 굴 속에 몸을 숨겼다. 사람들은 굶주리고 추위에 떨며 백룡의 자비를 갈망했다. 그 해의 봄, 사람들은 예년보다 가난해진 형편이었지만 백룡 대제를 성대하게 치르기 위해 힘을 모았다. 그들은 가진 것이 거의 없었지만 최선을 다해 준비하였고 마침내 백룡 대제의 날이 도래했다. 제사가 시작되자마자 하늘은 맑고 푸르게 개었다. 사람들은 흥분과 기쁨으로 한데 모여 춤을 추었고 아이들은 환하게 웃으며 이리저리 뛰놀았다. 그때였다. 하늘에서 거대한 흰빛이 번쩍이며 백룡이 강림하였다. 백룡은 천제단 위로 유영하듯 내려왔고 사람들은 그의 위엄 앞에 고개를 숙였다. 백룡은 어리석은 자들에게 지혜를 내리고 용감한 자에게는 힘을 부여했다. 백룡은 사람들에게 다가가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다. 너희의 정성과 신의를 내가 알았노라. 이 산을 사랑하고 지키며 너희 삶을 풍요롭게 하리라. 그 순간 하늘에서는 복숭아 꽃잎이 흩날리듯 아름다운 눈송이가 내려왔고 이로 인해 봄은 더욱 따스하고 풍요로워졌다. 그날 이후로 태백산의 자연은 더욱 활기를 띠었고 마을 사람들은 백룡에 대한 깊은 감사와 경외를 품게 되었다. 이렇듯 태백산의 백룡은 사람들에게 자연의 고마움과 서로의 연대감을 일깨워주는 존재였다. 그는 대자연의 어머니와도 같은 존재로서 사람들이 힘들 때면 언제든지 나타났다 사라지며 그들을 위로하고 기운을 북돋아주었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태백산의 사람들은 천제단을 신령한 마음으로 찾으며 백룡의 전설을 계속해서 후손들에게 전하고 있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래전 창원은 양반과 평민이 함께 어우러져 사는 평화로운 마을이었다. 이 마을에는 곳곳에 고유한 민속신앙이 자리 잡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신비롭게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는 용의 눈물이었다. 이 이야기는 마을 너머 위치한 고려산 정상에 자리 잡고 있는 작은 용의 연못과 관련이 있었다. 당시 마을 사람들은 이 연못이 신비로운 힘을 지니고 있다고 믿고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연못에는 거대한 용이 거주하며 마을을 지켜준다고 한다. 용은 힘센 존재로 그가 내리는 비는 마을의 풍요를 약속하였다고 한다. 어느 가을 마을에는 이상하게 비가 오지 않는 가뭄이 지속되었다. 번번한 기우제에도 비가 오지 않자 사람들은 용을 두려워하기 시작했다.
아무리 기도를 드려도 비가 내리지 않자 몇몇 사람들이 용의 연못을 찾아가 용에게 직접 기도를 드리기로 했다. 이들은 여정 끝에 연못에 도착하였고 작은 지대한 제단을 마련해 용을 모셨다. 제단 위에는 정성 들여 만든 음식과 빛나는 금박 조각들이 놓였다. 그리고 사람들은 하루 종일 간절하게 기도를 올렸다. 밤이 찾아오고 쌀쌀한 바람이 불기 시작할 무렵이었다. 갑자기 연못이 반짝이기 시작하더니 깊고 청명한 소리가 들려왔다. 연못 물 위에 선명한 파동이 일며 조금씩 밝아지더니 곧 이슬 같은 맑은 물방울 하나가 하늘로 솟아올랐다. 사람들은 웅성거렸다. 그 물방울이 천천히 하늘로 올라가더니 아주 빛나는 눈물방울이 되어 어둠 속에서 반짝였다. 그리고 그 눈물방울이 터져나오며 드디어 오랫동안 기다렸던 비가 내리기 시작한 것이었다. 붉은 빗방울이 떨어지며 마을은 갈수록 소생의 기운을 되찾았다. 사람들이 맨 처음 비를 맞으며 기쁨의 환호성을 질렀고 집으로 돌아온 뒤에는 다시 평화로운 일상이 서서히 돌아왔다. 그 후로도 마을 사람들은 해마다 가을에 용의 연못을 찾아가 풍년과 평화를 기원하며 절대 잊지 않고 제사를 지내곤 했다. 이 이야기는 세대를 거쳐 창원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왔고 사람들로 하여금 자연과 조화를 이루고 감사하는 삶을 영위하도록 하는 교훈이 되었다. 용의 눈물은 단순한 이야기를 넘어 마을 전체의 문화와 정체성을 형성하는 중요한 신앙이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경상남도 밀양의 한적한 시골 마을에는 염불바위라는 커다란 바위가 자리 잡고 있었다. 이 바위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많은 이야기와 전설로 전해 내려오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이야기가 바로 다음과 같다. 옛날 밀양에는 한 늙은 승려가 살고 있었다. 승려는 평생을 수행에 전념했고 마을 사람들에게도 깊은 존경의 대상이었다. 그가 살아있는 동안은 매일 아침 경내 대나무 숲에서 맑은 염불 소리가 울려났다. 그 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고 평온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는 소중한 일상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승려는 그만 병이 들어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죽음을 매우 슬퍼했으며 그의 명복을 빌기 위해 마을 뒷산 중턱에 위치한 바위에 제단을 마련했다. 그 바위는 수백 년 동안 우뚝 솟아 있어 동네 어디서든지 잘 보였다. 승려의 장례가 끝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을 사람들은 신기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 이른 새벽이 되면 마을 어디에서도 들리지 않던 승려의 염불 소리가 바위 언저리에서 은은하게 들려온다는 것이었다. 마치 바위가 승려의 목소리를 기억하여 세상에 울려 퍼뜨리는 것 같았다. 처음에는 사람들은 이를 이상한 기운으로 여겨 무서워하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점차 바위 근처로 모여 앉아 명상을 하거나 기도를 드리는 습관이 생겼다. 사람들은 염불 소리를 들으며 마음의 위안을 얻었고 이 신비로운 현상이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의 역할을 한다고 믿게 되었다. 염불 바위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바위가 아닌 마을 사람들의 신앙적 원천이자 공동체의 일부분으로 자리매김하였다. 전설에 따르면 어떤 마을 사람은 꿈속에서 승려를 만나기도 했다고 한다. 승려는 웃으며 염불은 계속될 것이니 마음의 눈을 뜨고 그 소리를 듣도록 하라라는 메시지를 전했다고 한다. 이는 바위가 마을 사람들에게 신성한 존재가 되도록 더욱 굳게 하였고 염불 바위는 세월이 흘러도 그곳을 찾는 이들에게 여전히 평화와 마음의 안식을 주고 있다. 이렇게 밀양의 한적한 시골 마을에는 염불바위의 전설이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으며 그 신비로운 쾌락의 소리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연의 경이로움과 영적 위안을 느끼게 해주는 중요한 상징으로 남아있다. 네 번째 이야기. 아주 먼 옛날 경주 동쪽 해안가 마을에는 아름답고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었다.
이 마을 주민들은 그 바다에서 많은 생계를 얻었고 바다는 마을 사람들에게 삶의 터전이자 고향과 같은 존재였다. 이 마을에는 바다를 수호하는 해룡, 즉 바다 용이 살고 있었다. 해룡은 마을 사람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통해 전해져 내려오던 존재였다. 해룡은 주로 바다 깊은 곳에 머물렀지만 때때로 모습을 드러내어 마을과 바다의 균형을 지키곤 했다. 어느 날 남쪽의 전쟁으로 인해 마을에 많은 사람들이 피난을 오게 되었다. 평화롭던 마을은 갑자기 많은 사람들로 인해 혼잡해졌고 바다에서의 어업 활동도 마찬가지로 힘겨워졌다. 이로 인해 마을 사람들과 피난민들은 갈등을 겪게 되었고 이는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다. 마을 장로들은 이 사태를 수습하고자 해룡에게 도움을 청하기로 했다. 어느 고요한 밤 마을 장로들은 바닷가에서 의식을 치르며 해룡에게 간절히 기도를 올렸다. 그들이 기도를 마친 후 잔잔한 파도 소리 사이에서 커다란 물결이 점점 다가오기 시작하더니 거대한 해룡이 나타났다. 그는 은빛 비늘을 빛내며 바다 위에서 위엄있게 등장했다. 마을 장로들은 해룡 앞에 무릎을 꿇고 마을이 처한 상황을 상세히 설명하며 도와달라 요청했다. 해룡은 긴 수염을 휘날리며 조용히 마을 사람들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는 깊은 슬픔과 동정이 어려 있었다. 그리고 잠시 후 해룡은 마을과 바다를 살피고 나서 조용히 입을 열었다. 이 마을과 바다는 이미 오래 전부터 나의 보호 아래에 있었다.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이 어지러워져 균형이 무너졌다. 너희는 서로 협력하고 이해하며 함께 살아가는 길을 찾아야만 한다. 해룡의 말은 그득히 울려 퍼졌고 마을 사람들과 피난민 모두 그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해룡의 말씀에 마을 사람들은 마음을 다잡고 피난민들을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다. 작은 다툼이 생길 때마다 해룡이 전한 말을 떠올리며 서로를 품었고 마을 전체가 합심하여 새로운 안식처를 만들었다. 이에 감동한 해룡은 바닷속 보물을 건져 올려 마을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표했다. 마을은 해룡의 가르침대로 화합하여 예전보다 더 큰 번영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 이후로도 해룡은 이 마을과 바다의 수호신으로 남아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으며 그 전설은 대대로 이어지게 되었다. 시간이 흐른 지금도 마을의 어르신들은 밤하늘의 별을 보며 해룡의 전설을 아이들에게 들려주고 있으며 그날의 기적을 잊지 않고 서로를 돕고 배려하는 미덕을 지키고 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전라북도 부안군의 한 외딴 마을에 특별한 신앙을 지닌 마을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깊은 산속에 자리 잡고 있어 외부와의 소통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산속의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며 자신들만의 신앙을 지켜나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산 정상에 우뚝 서 있는 커다란 검은 소나무를 신성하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이 소나무를 검은 소나무라고 불렀으며 마을과 자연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수호자라고 믿었습니다. 검은 소나무는 수백 년의 세월을 견뎌온 듯한 매우 오래된 나무였습니다. 그의 두꺼운 줄기와 짙푸른 바늘잎들은 섬뜩한 분위기를 자아냈지만 역설적이게도 그곳에는 마을 사람들의 기도 소리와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종종 검은 소나무 아래에 모여 그들의 소원과 고민을 나누었고 중요한 결정은 늘 그 장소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소나무는 옛날에 한 명의 선량한 목자가 심은 것이라고 합니다. 목자는 가난했지만 마음이 따뜻하고 동물들을 각별히 사랑했습니다. 그는 늘 마을을 지나다니며 작은 기적을 일으켜 사람들과 동물들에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어느 늦은 밤 목자는 꿈속에서 빛나는 소나무와 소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소년은 그에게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소나무를 이 산에 심으면 마을에 행복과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목자는 꿈에서 깨어나자 곧바로 산으로 올라가 소나무 묘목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진실한 마음과 사랑 덕분인지 소나무는 무럭무럭 자라 지금 웅장한 모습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모두 알고 있었던 마을 사람들은 소나무가 그들의 삶에 끼치는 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연 속에서 검은 소나무와 함께하는 신앙을 더욱 굳건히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마을은 점점 외부의 문물과 문화를 받아들였습니다. 젊은이들은 도시로 나가 새로운 삶을 찾았고 검은 소나무에 대한 믿음도 점차 희미해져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큰 재해가 닥쳤습니다. 노동력이 필요한 젊은이들은 대부분 외지에 나가 있었기에 남은 사람들은 힘을 합쳐 재해를 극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때 마을의 한 노인이 마을 사람들에게 검은 소나무 아래에 모여 기도를 드릴 것을 제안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주저했지만 절박한 상황에서 다시 한번 소나무의 힘을 믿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소나무 아래에 모여 마음속의 소원을 담아 진지하게 기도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날 밤부터 재해는 점차 잦아들었고 오래지 않아 마을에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이 사건 이후 검은 소나무에 대한 신앙은 다시 강해졌습니다. 사람들은 다시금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기를 결심했습니다. 검은 소나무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서 마을을 지키고 있으며 수많은 세월이 흐른 지금에도 마을 사람들은 그 나무 아래에 모여 자신의 마음을 나누며 살아가고 있습니다.